진짜 이 정도면 목숨 걸고 갔다 온 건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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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아! 안녕하십니까, 하자입니다. 저희 집 앞에는 경인로가 있는데 이게 인천이랑 서울로 연결되어 있는 큰 도로거든요. 자전거 타기가 좀 위험한데 이게 동대문까지 쭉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 타기 극혐인 동네. 근데 제가 오늘 저희 동네에서 가장 높은 업힐 공수부대라고 전진아파트로 진짜 유명한 동네가 있어요. 좀 있으면 이제 벚꽃도 많이 구경하러 많이 가는 곳인데, 부천 남중학교 위쪽에 있는 언덕길 엄청 높은 그쪽에 있는 동네입니다. 업힐 같은 거를 테스트하거나 약간 훈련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자주 가는 곳이에요. 제가 업힐 좋아할 때, 특히나 브롬톤 탈 때는 uphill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 그럴 때 간간히 갔던 곳이고, 로드도 경량 튜닝을 좀 했다던가 휠을 바꿨다던가 할 때 한 번씩 갔던 곳이고요. 날씨가 어제 엄청 더워가지고 원래 좀 나가서 자전거를 타볼까 했는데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도 좋았는데 제가 나가서 타기에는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어제는 좀 쉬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녁 때쯤 비가 와서 내일까지 온다는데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경사도를 보려고 이렇게 속도계를 가져왔어요. 오래간만에. 여기 보면 경사도가 있습니다. 공수부대가 부천역 좀 지나서 있는데 지역은 송내로 돼 있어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부천은 버스가 엄청 위험해요. 버스들이 막 엄청 많이 다니죠. 그리고 도로가 넓은데도 차가 많아서 갓길이 없어요. 이렇게 대로 타고 쭉 가는 이유가 왼쪽으로 들어가면 좀 더 조용하긴 한데 여기 언덕길이 엄청 빡세요. 그래서 그냥 대로 타고 쭉 가다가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제일 언덕을 많이 안 탑니다. 자전거 타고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헬멧을 안 쓰셔가지고 다들 경찰 아저씨한테 혼났어요. 여기쯤인 것 같은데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제가 한 골목을 더 들어와 가지고 잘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언덕길이 여기도 경사도가 지금 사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우선은 끝까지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거긴 것 같은데. 와, 장난 아니다. 와, 경사도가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엄청나요. 여기 보면 호사 지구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지구대가 있죠. 송내 지구대. 송내 지구대에서 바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면 됩니다. 이 길을 타고 이렇게 쭉 가면 좀 연습 구간 이렇게 슬슬 올라가 볼게요. 이게 다 벚꽃길이라서 이게 이제 꽃이 피면은 엄청 이쁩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올라가면 버스 그 대기 장소라고 해야 되나? 버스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장소예요. 지금 경사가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해요. 학생들이 다 지금 등교하는 시간인가 보네요. 정명고등학교? 여기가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서 몇 미터 안 돼요. 근데 엄청 경사가 높죠. 여기서부터가 거의 하이라이트인데, 와, 진짜 오래간만에 오니까 경이롭다. 와, 이렇게 돌면 아, 너무 심하다 싶은데 아직은 경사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쭉쭉 올라가죠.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자, 위에 보면 차들이 좀 이렇게 서 있고
안 보이면 한 이, 삼 일 내로
버스들이 이렇게 정류되어 있는 곳이었는데 이게 다 벚꽃나무 같아요. 어, 잘 모르는데 블로그에서는 여기가 벚꽃이 엄청 피더라고요. 경사도 십이 퍼센트. 어, 그렇게 높지가 않네 생각보다. 올라오는 길이 더 힘들었나? 도로를 넓게 깎았나? 아, 오래간만에 왔더니 기억 왜곡이 있었던 걸로. 이 정도면 올라올 만하네요. 이렇게 버스가 서 있고요. 경사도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월달 말이니.
경사가 꽤 있죠. 생각보다 공수부대가 별거 없는데요. 여기 명소가 되겠는데? 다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전기자전거 말고 진짜 자전거를 타고 와보겠습니다. 아, 아, 이것도 경사가 세면 어떡해. 위험하게. 아, 여기 경사는 왜 이렇게 세? 안쪽은 엄청 세요. 아, 와, 와, 속도가 삼십이 넘어. 아, 삼십오. 아, 아우, 서질 않네. 서질 않아. 돼지라 그런가 서질 않아. 아, 다운힐 엄청나죠? 여기 진짜 위험한 데라서 다운힐을 즐길 수도 없고 여기 아, 학교 앞이라서 어정쩡하네요. 이게 돼지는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내려갈 때도 위험해요. 여기 뭐야? 왜 신호등이 없어? 제가 자전거를 오래간만에 타서 그런가 다운힐이 너무 무섭네요. 여기 다운힐 장난 아니죠. 옆으로 내려가야겠는데. 아우고, 아우, 이런 무서운 동네가 다 있어.
전진아파트가 문제가 아니라 동네가 무서웠던 걸로. 낮은 곳을 찾아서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너무 심한데. 아, 이거 진짜 싫다. 와! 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아우, 아침이라 출근하시느라 바빠가지고 그냥 차들은 막 쌩쌩 달리고 난리네, 난리야. 브레이크를 갈아야겠는데요. 전기자전거를 타도 아드레날린이 폭발을 하네요. 다운힐 때문에. 진짜 너무 위험해가지고. 제가 대로로 쭉 갔던 이유가 있죠. 길을 잘못 왔나? 저 옛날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많이 오질 않아서 올 때마다 경사가 너무 높은 데를 피하려고 이렇게 돌다 보면 길을 잊어버려요. 일 차선 일 차선 도로인데 갓길도 시원찮고 이렇게 쭉 내려가면 저 앞에 부천역이 보이네요. 기가 다 빨리네. 이렇게 또 가다 보면 갑자기 차문 열까봐 그게 아, 좁아. 갓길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어우, 진짜 좁아. 아이고, 뭐가 이렇게 자전거 빵꾸 나는 소리가 엄청나냐. 아이고, 난리네, 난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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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갓길 이거 소보루길 극혐이죠. 갓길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어우, 진짜 좁아. 아니, 무슨 비상등도 안 켜고 세워. 아이고, 힘들어. 아유, 자전거는 삑삑거리지. 차는 죽이려고 그러지. 갓길은 없지. 언덕은 미친듯이 다운힐이지. 아주 그냥 대환장 파티네, 아주. 어제가 또 출근길, 등굣길에 걸려가지고 아우, 기운 없어. 가는 길이 조금 험난하긴 한데 그래도 올라가는 길이 좋았다. 제 영상 봐주셔서 오늘도 감사하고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우, 차가 돌아왔다.